지금부터 이천십오년 시월 이십칠일 작은마을교회 새벽말씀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찬송가 구십일 장입니다. 슬픈 마음 있는 사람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거룩하신 주의 이름 너의 방패 삼으라. 환난 시험 당할 때에 주께 기도드려라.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 되도다. 주의 품에 안길 때에 기뻐 찬송 부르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우리 갈 길 다간 후에 보좌 앞에 나아가 왕의 왕께 경배하며 면류관을 드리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주님의 말씀을 듣고자 주님의 말씀 묵상하고자 하나님 아버지 곳에 나왔습니다. 예수의 이름, 어, 천국의 소망이요 세상의 기쁨이요 우리의 마음의 안식처가 되는 그 이름을 우리가 기억하고 그 예수님과 함께 안식할 그날을 기리며 그날을 기다리며 살아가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오늘의 말씀은 히브리서 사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할지니 그의 안식에 들어갈 약속이 남아있을지라도 너희 중에는 혹 이르지 못할 자가 있을까 함이라. 그들과 같이 우리도 복음 전함을 받은 자이나 들은 바 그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하지 못한 것은 듣, 어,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함이라. 이미 믿는 우리들은 저 안식에 들어가는도다. 그가 말씀하신 바와 같으니 내가 노하여 맹세한 바와 같이 그들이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다 하였, 하였, 하였으나 세상을 창조할 때부터 그 일이 이루어졌느니라. 제칠 일에 관하여는 어딘가에 이렇게 일렀으되 하나님은 제칠 일에 그의 모든 일을 쉬셨다 하였으며 또다시 거기에 그들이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으니 그러면 거기에 들어갈 자들이 남아있거니와 복음 전함을 먼저 받은 자들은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들어가지 못하였으므로 오랜 후에 다윗의 글에 다시 어느 날 정하여 오늘이라고 미리 이같이 일렀으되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하였나니 만일 여호수아가 그에게 안식을 주었더라면 그 후에 그들에게 안식을 주었더라면 그 후에 다른 날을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리라. 그런즉 안식할 때가 하나님의 백성에게 남아있도다. 이미 그의 안식에 들어간 자는 하나님이 자기의 일을 쉬심과 같이 그도 자기의 일을 쉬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쓸지니 이는 누구든지 저 순종하지 아니하는 본에 빠지지 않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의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아멘. 네, 오늘은 어, 오늘의 본문은 어제 본문을 이어서 보아야 이해가 쉽습니다. 어, 어제 본문이 어떤 본문이었죠? 바로 광야에서 훈련받았던 이스라엘 백성과 모세의 이야기를 하시면서 그 누구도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닫지 말 것을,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어제 본문 삼 장 십구 절과 오늘의 본문 사 장 일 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결국 그들이 들어갈 수 없었던 것은 믿지 않았기 때문임을 우리는 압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안식에 들어가리라는 약속이 아직 남아있는 동안에 여러분 가운데서 거기에 미치지 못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도록 두려운 마음으로 조심하십시오. 출애굽한 일 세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믿음을 가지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믿지 않았기 때문임을 우리는 오늘의 본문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안식, 그 시대는 아마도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 일이었겠지요. 지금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을 의미하지요. 그 안식에 들어가게 해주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에 합당하게 살아가도록, 그 약속에서 뒤처지지 않도록 조심하라고 오늘의 히브리서 기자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낙오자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낙오자는 실패자이지요. 실력이 없어서, 능력이 모자라서, 볼품이 없어서 하는 낙오는 세상에 사는 낙오이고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안식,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하는 낙오는 그런 것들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하는 낙오는 바로 믿음의 부재 때문에 일어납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어 라는 믿음, 하나님께서 나를 하나님 나라로 들여 보내주실 것이야 하는 믿음, 오래전에 하셨던 그 약속이 현재도 진행 중이라는 그 믿음, 그 믿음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노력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진정한 안식을 주십니다. 하나님 나라를 약속해 주십니다. 칠 절입니다. 오랜 후에 다윗의 글에 다시 어느 날을 정하여 오늘이라고 미리 이같이 일렀으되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하였나니. 어제 보았던 본문에도 동일한 시편 구절이 인용되었었는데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안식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함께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아니하고 열어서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단지 말씀을 듣는다고 해서 모든 이들이 순종하고 따라 살아갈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성경을 아무리 많이 읽어도 그 말씀이 무엇인지 깨닫지 못하고 그저 좋은 책, 논어 맹자와 같은 서적이라고 생각하고 있는다면 그 안에 담긴 주님의 뜻을 우리는 이해하지 못할 것입니다. 이스라엘 광야 사십 년의 그 훈련 기간 동안 하나님께서 많은 말씀을 하셨지만 그들은 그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고 그리고 믿지 못했습니다. 그와 똑같은 일이지요. 들은 사람이 그 말씀을 통하여 변화되지 못하고 하나님의 안식에 참여하지 못하는 그러한 결과를 낳게 되는 것입니다. 십일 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쓸지니 이는 누구든지 저 순종하지 아니하는 본에 빠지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안식에 들어가기 위해서 힘을 써야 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애쓰고 마음을 열어 이해하려고 애를 쓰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려고 애를 쓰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고 가기 위해 애를 쓰고 성경 말씀을 올바르게 이해하기 위해 나의 마음을 변화시켜야 합니다.
그래서 순종하지 아니했던 많은 사람들과 같이 되지 않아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안식을 온전히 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이 모든 것을 가능케 하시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심은 말할 필요도 없지요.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예수님의 사역이 없었다면, 복음이 없었다면 우리는 그 어떤 자유함도 누리지 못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께로 가는 통로가 되셔서 단번에 드린, 드려진 제물이 되셔서 우리를 대신해 피를 흘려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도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십이, 십삼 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가기 위해 애써야 하는 이유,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 노력해야 하는 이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이 구절로 인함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영과 혼과 그리고 각각의 뼈마디를 다 쪼개시며 우리의 깊숙한 모든 것까지도 다 판단하시고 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지으신 피조물들은 하나님 앞에 무엇 하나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지요. 우리의 머리카락 숫자까지도 다 세시는 하나님이시지 않습니까? 우리의 잘못들, 죄악들, 선행들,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는 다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우리의 모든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 어떤 것도 우리의 삶을 좌지우지하게 하지 않고 오직 주님의 말씀으로만 그 기준에 맞게 살아가기 위해 노력해야 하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가는 것, 그것은 우리의 믿음에 달려 있습니다. 믿지 아니하여 안식 바로 앞에서 좌절하는 자가 되지 말고 끝까지 그 믿음을 지키며 그 어떤 고난과 환난 속에서도 마지막 약속하신 그 안식에 함께하기 위해 오늘도 세상의 모든 것들과 영적 전투를 승리로 이끌어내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께 소망합니다. 이 모든 전투는 우리만의 싸움이 아님을, 성령 하나님께서 대신 싸워주시는 싸움임을, 그리고 이 싸움에서 이길 수 있도록 지금도 기도하고 계시는 예수님께서 저 높은 곳에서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다는 것을, 그리고 응원하고 계시다는 것을 잊지 않는 하루가 되시길 주님께 기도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하신 말씀을 마음속 깊이 새기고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비가 많이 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들을 어, 챙겨주시고 그리고 붙들어주시고 안전하게 모든 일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께서 약속하신 그 안식의 날까지 주님에 대한 믿음을 잊지 않고 살아가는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